되게 떨리네.
기타 쳐야 되는데.
기타 치면 마이크를 못 쓰는데.
아, 그러면은 제가 전주를 느끼겠는데. 기타 쳐줘야 되는데.
그러면 저기 누리님이 하시면, 네.
아니, 저 심해가 기타를 같이. 그러면 마이크 잡아드릴까요?
네.
아니, 님의 향기를 기타를 좀 치는 게.
아, 그러면 제가 그 마이크 좀 설치해 주세요. 아, 더 떨리네. C키죠?
예. 아,
그러니까 제가 기타 치면서 할게요. 저 마이크 좀 설치해 주세요.
아, 아, 예, 예.
자, 마이크 설치하는 동안
그럼 스탠드 가져왔어요. 스탠드.
스탠드, 예, 마이크 설치하는 동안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아까 제가 약속한 대로 퀴즈 맞히시면 네, 아파트와 연관된 선물을 드립니다.
스탠드 열주면 되겠다.
네. 네, 딱 한 문제인데요. 여기 참석하신 여러분 누구나 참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참가비는 1인당 5만 원입니다. 아, 5만 원 오늘은 깎아드릴게요. 네. 이제 아주 쉬운 문제인데요. 먼저 손을 드느냐가 관건입니다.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제일 좋아하는 폭포. 오, 어디서 오신 누구시죠?
부곡동에서 왔어요.
부곡동에 오신 김막래 여사님? <laughs> 아, 어휴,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나이아가라 폭포를? 다 알아요? <laughs> 나만 힘들게 준비했구나. 어쨌거나 맞추셨으니까 선물이 있습니다. 아파트와 연관된 선물인데요.
마이크, 좀 잘 안 해도 돼.
네, 드릴게요. 근데 아파트 하면 뭐 당첨권, 뭐 분양권 이런 게 아니고요.
그러면은 나도 좀 기타를.
저기 그 아파트에 들어가서 땀 흘리고 들어가면 뭘 해야죠? 샤워해야죠. 샤워할 때 머리를 뭐로 감죠? 샴푸 또 하나 있죠? 린스. 샴푸와 린스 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웃긴다.
여기 있습니다. 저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네. 아, 참. 네네. 여기 아유, 잠깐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네, 부곡동에 <laughs> 뭐. 아, 내가 내 걸 준다는데 뭐. <laughs> 왜 이렇게 말이 많어. 근데 우리 저기 이거 그냥 주는 거라고 생각하셨죠? 네, 너무 단순하게 사시네요. <laughs> 이거 받고 나서 행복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laughs>